안녕하세요 여러분, 노프라블럼 리사 원장입니다. 저희 있는 곳에서는 눈이 와요. 첫눈이 오고 십이월에 가까워지니까 퍼스널한 <laughs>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어서, 이거는 저의 그 영주권을 따기 위한 여정에 대한 이야기 중에 스텝 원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어, 저는 되게 영주권을 따려고 뭐 누가 뭐 실패했다 어쩐다 그런 말 하면 저는 되게 어 그래? 근데 난 세 번이나 실패를 했는데 그래도 결국 최종적으로 내가 원했기 때문에 끝까지 영주권을 땄다라고 말을 하는데, 제 첫 번째 영주권 실패 경험을 말을 하면 그거는 한 열아홉 살, 스무 살, 열아홉 살, 열아홉 살에 공부를 하기 위해서 어학연수로 먼저 여기를 왔었었어요. 그래서 어학연수로 와서 어학연수 일 년을 했는데 너무 좋은 거죠. 그때 당시 왜냐면 패기 넘치는 스무 살이고 되게 사회에 불만이 많았고, 그리고 뭐 한국에서도 막 이렇게 눈치 보고 막 개성 있는 옷차림을 하고 다닌다던가 이런 게 굉장히 좋게 보이지 않는 시, 시즌이었고, 그러다 보니 갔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옷 이상하게 입는다고 눈치도 안 주고, 뭐 치마 입는다고 눈치도 안 주고, 뭐 그런 게 너무 마음에 들어서 더 오래 있고 싶었었어요. 일 년 어학연수가 끝나고 요리학과를 가기로 <laughs> 결심합니다. 요리학과를 지원을 했는데 요리학과를 버티지 못했죠. 그래서 버티지 못해서 스물고, 그러니까 그때 당시 가정의 일이 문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끝 마무리를 못 짓고 다시 돌아와서 이제 한국에서 있다가 다시 이제 대학교를 가야겠다라는 측면으로 열심히 돈을 모읍니다. 그래서 이제 열심히 한국에서 대학을 다니면서 돈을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모아요. 학비를. 근데 결국에는 학비를 다 못 모으고 모으기 전에 워킹홀리데이를 신청을 하게 돼요. 그래서 워홀로 일 년을 또 갑니다. 제 히스토리와 역사를 말씀드리면 거의 이십 대 초, 초부터 이십 대의 말까지 거의 이십 대 전체를 캐나다에 올인했다라고 보는데, 그러니까 그 제 기준에 올인은 캐나다에 계속 십 년 동안 넘게 있었다가 아니라 캐나다에서 영주권을 따려고 이런저런 일을 다 해봤다라는 거에 포인트를 주는 것 같아요. 물론 영어 공부는 계속 꾸준히 갔다가 들어온 기점부터 계속 했었고 놓지 않았어요. 항상 문법 공부를 하든지 회화 공부를 하든지 친구들도 웬만하면은 외국인들 많이 만나려고 노력을 했고 한국에 있는 동안에도 아무튼 그러던 간에 이십 대 중반쯤에 돈을 열심히 모았지만 돈이 부족해서 결국에는 워킹홀리데이를 일 년을 갑니다. 영주권을 따려면 미용이 그렇게 좋다. 우리 당시에는, 그때 당시에는 엘엠오라고 부르는 그런 게 있었는데 미용이 괜찮대요. 내 스스로가 미용 괜찮을 것 같은 거야. 그래서 이제 네일 아트 같은 거를 가기 전에 배워요. 그래서 네일 아트를 열심히 배워서 워킹홀리데이로 오타와에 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오타와에 가서 일을 해요. 살론에서. 그래서 뭐 실질적으로 그때 뭐 헤어 메이크업, 뭐 왁싱, 뭐, 뭐 이렇게 mani pedi, 뭐 이런 모든 것들을 스파에서 다 했었으니까 그것도 뭐 그 진짜 프런트 스태프로 해서 저희가 실질적으로 적어도 여덟 시간? 그러니까 왜냐면은 또 일을 많이 하면 팁이 많이 나오니까 그때 당시에 학비를 더 모아야 됐었고, 그러니까 이제 뭐 석, 박사, 석사까지도 하고 싶은 생각이 있었는데 내가 내 돈으로 학비를 모아서 영주권을 딴 다음에 갈 목표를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제 일을 많이 했죠. 일을 기본적으로 하루에 열 시간까지는 하면 그래도 팁이 굉장히 많이 나왔, 그래도 나온 편이었고, 그래서 이제, 어, mani pedicurist 플러스 이제 스파 esthetician으로 해서 한 십 년, 아니, 그 한 일 년 동안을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엘엠오를 해야 되는데 그때 당시 고용주가 엘엠오를 하는 방법을 몰랐어요. 그리고 엘엠오를 신청을 했을 때 신청해준 이주공사가 몰랐어요. 그래서 아무튼 엘엠오가 거절이 나면서 한번 또 미끄러져요. 그때 당시 엘엠오만 있었으면 영주권 바로 했었을 때의 시즌이었거든요. 삼 차 시도를 합니다. 삼 차 시도는 이제 결국에는 한국에 돌아갔다가 워홀이 끝나고 한국에 돌아갔다가 열심히 또 돈을 열심히 모아요. 그래서 돈을 모아서 이제 학교를 가야겠다. 그래가지고 학비를 겨우 한 일 년치, 일 년치 커버할 수 있을 정도의 학비를 모아서 알-, 또 알바를 하면서 영주권을 따야지 뭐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그때 당시에는 co-op을 지원을 해서 오게 돼요. 근데 그때 co-op을 할 때도 그때 엄청 싼 co-op이 많았거든요. 근데 제 입장에서는 어차피 이게 영주권을 따려는 용이었고 비싼 co-op을 할 필요가 없는 사람이었어요. 저는. 여러분들은 다를 수 있어요. 어떤 특정한 학과를 가거나 아니면 본인이 배우고 싶은 목표가 명확한 분들은 당연히 그거에 맞는 co-op을 가는 게 맞는데, 그때 당시 저는 co-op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었으니까, 근데 돈을 벌면서 학교를 다녀야 되는 사람이어서 돈을 벌지 못하면 내가 더 이상 생활비를 대지 못하고 생활비를 대지 못하면 학업을 유지할 수 없는 정도의, 그러니까 진짜 탈탈 털어가지고 온 거죠. 지갑 탈탈 털어서. 그래서 이제 근데 들어보니까 일을 할 수 있대. 그때 당시 일할 수 있는 게 굉장히 중요했거든요. 그래서 학업은 사실은 그때 당시에 큰 그걸 주지 않았어요. 그래서 뭐 그래 공부야 뭐 아무 과목이나 하더라도 나는 일을 할 수 있는 게 중요하고 그거를 토대로 영주권을 따야 되니까라는 게 중요했기 때문에 일단은 왔죠. 어야부야 돈 다 써가지고. 근데 이때 너무 화가 났던 거는 그때 당시도 co-op이 되게 많았는데 어, 하필 유학원에서 추천받은 co-op이 이 세상에서 짱 비싼 co-op. 그때 당시 co-op을 지원해주는 모든 학교를 다 통틀었을 때 제일 비싼 co-op이었어요. 어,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되게 재수가 없는 거죠. 왜냐면 그때 당시에 제 사정도 제가 다 말씀을 드렸고 돈을 벌면서 다녀야 된다는 부분도 이해를 했고 그분들은 co-op이 여기 말고 다른 학교도 있다라는 거를 수십 번 <laughs> 알았을 거고 어, 근데 나 같으면 좀 불쌍하니까, 어, 불쌍한 고학생을 위해서 좀 저렴한 곳을 추천을 해줬을 것 같은데, 뭐 그때 당시는 일을 하면서도 바쁘기도 했고, 다른 재공부도 하고 있고 했기 때문에, 뭐 여기다 신경 쓰고 싶지 않아서 유학원을 고른 거였기 때문에, 그냥 믿고 맡기는 거죠. 뭐 그런데 그거를 그쪽 탓을 하고 싶은 생각은 없어요. 왜냐면 안 알아본 내 잘못은 맞으니까. 그리고 그게 뭐 어느 정도 전화위복이 돼서 지금 영주, 최종적으로 co-op을 해서 영주권을 한 건 맞으니까. 어, 그래서 사실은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여전히. 단지 내 상황을 알았으면 좀 더 저렴한 거 하게 해주지. 너무 점택이 씌워가지고 호구 잡혔다 이런 느낌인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co-op으로 들어와서 여기서 이제 영어를 그래도 못하지 않았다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영어를 곧잘 했고 기본적으로 사회생활을 많이 했고 일을 스무 살 이후로는 쉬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어, 취업이 쉽게 된 편이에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그리고 취업이 됐고 이제 그렇게 해서 사무직종 라인으로 해가지고 영어 점수 만점 거의 구구구구 맞은 거죠. 구구구구에서 그러니까 최저 씨엘비로 구가 나와서 영주권 신청해서 이코노미 클래스로 이제 영주권을 땄는데 최종적으로는 이것까지 오는 길이 저는 남들처럼 순탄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리고 돈 벌어서 여기 제 학업 비용을 대기 전에 또 무슨 소리를 듣고 왔냐면 제빵이 그렇게 잘 된다더라 해서 저는 제빵을 케이크 데코레이션을 또 한국에서 배워서 라이선스를 따가지고 왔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당시 여러 개를 할 수 있었던 기술 쪽은 다 한 번씩 손을 대봤고, 근데 결국은 최종적으로는 내가 잘하는 영어와 뭐 가르치는 부분, 성공이라면 영주권이 최종 목표라면 성공이라면 성공인데, 그렇게 해서 저는 힘들게 영주권을 땄기 때문에 사실은 돈도 많이 썼거든요. 지금 뭐 워홀이나 처음에 어학연수나 그리고 co-op까지 다 합쳐서 기본적으로, 그리고 엘엠오 신청했다가 실패했고 이런 모든 비용을 따지면은 그래도 한 육, 칠천은 쓴 것 같아요. 총 금액으로 따지게 되면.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부분을 이렇게 걱정해 하는 부분을 아주 잘 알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뭐 저도 뭐 금수저로 제가 뭐 돈을 부모님한테 서포트를 받아서 이렇게 영주권을 딴 게 아니기 때문에 재정적인 건 저는 정말 중요하거든요. 본인들 아니신 분들도 분명히 있겠지만. 그래서 이제 잘 알아보시고 이거를 왜 공유를 하냐면 정말 쉽고 빠르게 영주권을 저렴하게 <laughs> 따는 방법을 물어보시면 사실 저는 좀 억울하죠. 나도 십 년 동안 이렇게 힘들게 해서 내가 이것저것 다 해보다가 이런 상황까지 왔어. 결국엔 영주권을 힘들게 땄다. 쉽고 빠르고 돈도 안 드는 길에 영주권을 요청을 한다. 이거는 사실은 저는 동의하지 않아요. 쉬운 영주권은 없었거든요. 그 제가 그 세 번을 다 해보는 결과 항상 힘들었어요. 항상 쉬운 적이 없었어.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지금은 더 행복해. 왜냐면은 내가 그런 것들을 알려줄 수 있고 나보다는 쉽게 갈 수 있겠구나. 그런데 이제 그렇게 말씀을 드려도 그렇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 거니까. 근데 그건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 직접 겪어보지 않고서는 뭐가 쉽다 좋다 뭐 이런 거를 말할 수 없죠. 그리고 뭐 돈이 많으신 분들은야 뭐 그렇게 막 걱정하지 않고 아무렇게나 돈으로 이렇게 뭐 학교 사 년제 나올 수 있는 돈이 있고, 그리고 뭐 삼 년제 피지더블유피 할 때도 집에서 다 서포트가 나와서 생활비 걱정 안 해도 되고 이러면야 당연히 학교 가는 게 맞죠. 저는 힘들게 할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학교를 가는 게 맞는데 그게 아니신 분들도 많잖아요. 아니면은 집에 있는 다 탈탈 털어서 마지막 기회다 하고 유학을 보-, 가는 사람도 있고, 이, 이민을 하고 싶은 사람도 있고, 아니면 애들 공부를 위해서 가시는 분들도 있고 너무 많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런 분들한테 약간 희망의 메시지? 나는 십 년 걸렸고 한 칠, 팔천만 원 썼지만 최종적으로 영주권을 받아내긴 한 거다라는 희망의 메시지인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내가 이 스무 살 초부터 정확하게 가야 될 길을 알고 누가 이렇게 이게 좋다더라 했을 때 귀 기울여서 들어서 그 조언을 들을 정도의 마인드셋이 되어 있었던 애였다면 이렇게까지 힘들진 않았을 것 같은데, 너무 그때 당시 힘들었고 정말 그때 당시 생활고에 시달려서 라면 하나를 사 등분을 해가지고 하루에 한 개씩 먹었을 정도의 정말 고된 삶을 저도 거쳐서 이만큼까지 영주권을 따고, 그리고 캐나다에서 어떻게 보면 어떤 식으로든 정착을 했다 정도의 느낌까지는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결론은 여러분들은 저 같은 실수를 하지 않기를 바라며 이렇게 영상을 만들고, 이게 뭐 제 어떻게 보면은 실패담 플러스 성공담이잖아요. 그래서 도움이 좀 돼서 여러분들의 미래는 저보다 빠르고 밝고 쉽게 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뭐 나도 이런 상황인데 원장님 도움 필요합니다 하시면은 주저 마시고 노프라블럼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오늘 좋은 유학 이민 되시고 안녕.